저 슈퍼에 가서 돼지고기 한 근하고, 예, 계란 좀 사와라. 보냈어. 덜레덜레 가는 거야. 근데 가서 슈퍼 앞에쯤 갔는데 내가 여기 지금 뭐 하러 가는 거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대학생이, 예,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왜 왔지, 왔지? 한참 두리번거리니까 조금 이제 기억이 조금 떠올라서, 아, 이거 사오라 그랬지? 근데 돼지고기만 생각나더래. 그래서 이제 돼지, 돼지고기만 사가지고 왔어. 너 왜 계란은 안 사왔냐 그랬더니 계란도 사오라 그랬어. 대학생이, 젊은 아이들 치매가요 지금 엄청 많대요. 여러분 진짜 안타까운 일이에요. 하물며 우리 나이 드신 분들은요 정말이에요. 예, 지금 내가 내, 내 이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각자 진단을 내려야 돼요. 나 이대로 있다가는 방치하면 안 되겠다. 스스로 의사가 되고 약사가 돼서 운동 처방을 내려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치매 예방, 지금 예방하는 운동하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이미 와 있는 사람들도 더 진전되지 않게 지금 현재 유지만 되게. 치매가 좋아진다는 거는 쉽진 않아요. 근데 더 이상 나빠지지만 않는 것만도 너무 다행인 거예요. 그러려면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되는 거예요. 아주 기를 쓰고 참여해야 되는 거예요. 예, 여기 팔십이신 분들 있죠?
네.
나이 팔십 세. 팔십 세는 팔십 킬로그램로 운동해야 돼. 팔십 킬로그램 달리는 운동을 해야 돼. 칠십은 칠십 킬로그램, 육십은 육십 킬로그램. 나이를요, 응? 구십은 구십 킬로그램. 그렇지. <laughs> 구십은 구십 킬로그램. 예. 무슨 얘기예요? 나이 먹을수록 운동을 훨씬 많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더 많이.
근데 지금 과격한 운동을 할 수는 없죠?
네.
그렇기 때문에 자주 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어쩜 하루 종일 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하루 종일 엉덩이 붙이고 앉아있지 말고 늘 이렇게 서가지고, 예, 지금 서 있는 자체가 지금 여기 다리의 근력을 탄탄하게 만드는 겁니다. 서 있어도 이러고 서 있는 사람 많아. 짝다리하고. 근육 망가져요. 딱 서 있어요.
여러분 삼월 십일 날, 삼월 십일 일요일이에요. 예, 여긴 단톡방이 없어. 제가 뭐 다시 알려드릴 수도 없어. 삼월 십일 날 일곱 시 십 분에 저희 또 촬영해 간 거 또 나와요. 근데 요번에는 누가 와서 촬영해 갔냐면, 여러분 탤런트 중에 그 왕으로만 나오는 키 자그마한 사람 임호라고 알아요?
네.
임호.
네.
왕으로만 나오셔. 그분이 왕 역할을 많이 하신 분이에요. 탤런트. 예, 얼굴 납작해가지고 그 전에 전원일기에도 나오고 그랬잖아. 금동이로 나왔잖아. 금동이. 예, 예. 그 탤런트가 와서 촬영해 갔어요. 근데 뭘 촬영해 갔냐면, 그날도 저희 한 백여 명 모였는데 화요일 날이야. 예, 지난주 화요일 날 촬영해 갔어요. 웃는 거 촬영해 갔어. 웃음 소리. 크게 웃었을 때 얼만큼의 내 몸에 건강이 좋아지고 좋은 호르몬이 나오는지를 그걸 촬영해 갔어. 그래가지고 지난주 화요일 날은 우리 한 시간 동안 웃었어. <laughs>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 아니 이렇게 이제 막 웃기 시작해가지고 웃으라 그러면 조금 더 웃으세요. 조금 더 웃으세요. 조금 더, 조금 더. 아유 이러면서 계속 우리를 웃으, 웃으라 그러고 그걸 계속 촬영하는데, 다른 제가 방송 많이 나갔잖아요. 근데 요번 촬영은 조금 다르게 해갔어요. 그래서 야, 이게 웃음이 그냥 이렇게 입꼬리만 올리는 웃음도 좋겠지만 소리내서 웃었을 때 얼마만큼의 약효의 효능을 얘기해 줄 거예요. 그래서 그날 삼월 십일 일곱 시 십 분, 그날 일요일이에요.
아침이요, 저녁이요?
예.
아침이에요, 저녁이에요?
아침.
아침에.
예, 일곱 시 십 분에. 근데 방송은 티비엔, 티비엔이라고 방송이 있어.
음, 티비엔.
여기 지역적으로 그게 몇 번인가 모르겠어. 삼 번인가 하여간 삼, 사, 오 번 그 사이일 거야. 예, 삼 번인가 아마 그럴걸? 예, 티비엔. 예, 거기서 슈퍼푸드의 힘이라는 걸로 촬영해갖고요. 우리 여기 그날 저와 함께한 그 백여 명이 아주 얼굴들이 그냥 와 정말 환해졌어요. 많이 웃으니까. 그래서 여기도 말만 할 게 아니라 지금부터 남은 시간은 웃도록 하겠습니다.